티비엔 제공 서울연합뉴스 이정현 기자. 과장된 영웅 놀이보다는 팩트 경쟁이라는 본분에 충실했고 그래서 더 짜릿했다. 오일 티비엔에 따르면 전날 방송한 월화극 아르곤 일 회의 평균 시청률 일 승 코리아 유료 플랫폼은 이 점 오 퍼센트, 순간 최고 시청률은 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다. 첫 회에서는 김백진 김주혁 분 앵커를 내세운 에이치비씨 방송국의 탐사보도팀 아르곤이 수난을 겪다가 미드타운 쇼핑몰 붕괴 사고를 계기로 재기를 노리는 모습이 담겼다. 아르곤은 대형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속보와 단독을 통해 주도권을 선점하려는 언론사 간 치열한 경쟁부터 한 회사 내에서도 입사 경로 등에 따라 갈등이 있는 구조까지 현실적인 내용을 촘촘하게 담아 눈길을 끌었다. 또 같은 소재의 다른 드라마들처럼 기자를 직접 사건 해결자로 나서는 영웅으로 그리지 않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애쓰는 본연의 모습을 조명했다. 취재 현장을 진두지휘하는 김백진을 입체감 있게 표현한 김주혁, 이방인처럼 떠돌면서도 진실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연화 역의 천우희의 연기도 극의 몰입감을 높였다. 기자를 주인공으로 내세워 큰 성공을 거둔 드라마가 별로 없는 가운데 아르곤이 팔 부작이라는 짧은 분량 내에서 현실성과 촘촘함을 내세워 선전할 수